설마. 와, 대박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점점TV입니다. 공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공구 정리란 쉽게 얘기하면 끝없는 숙제 같아요. 저도 공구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 뭐 아시겠지만 당연히 공구들이 정말 많거든요. 이게 전동공구야 어찌저찌 정리가 잘 된다고 해도 전동공구는 정리하기가 쉬워요. 케이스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없으면 박스에 넣으면 되니까. 근데 이게 문제는 수공구와 소모품들이거든요. 이게 정리가 안 돼요. 이게 정리를 하다 하다 포기하는 지경에 이르는데 아무리 공구 가방에다가 정리를 한다고 정리를 해놔도 또 그걸 찾는다고 일이에요. 그래서 공구 정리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활용을 하시는 게 자석바입니다. 마그네틱 바라고 불리죠. 심플하게 수공구들을 정리할 수 있고 비트류 같은 거 정리하면 정말 잘 보이고 깔끔합니다. 근데 항상 활용을 하면서 아쉬웠던 부분이 있는데요. 그게 뭐냐면 자력에 이게 세기였어요. 우리가 수공구라는 게 작은 펜치류나 작은 드릴비트류나 그런 것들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. 팔뚝만한 몽키 스패너가 있을 수도 있고 파이프렌치가 있을 수도 있겠죠. 근데 하나같이 생긴 게 다 똑같은 거예요. 오늘은 정말 할 말이 없어서 소개를 안 하려고 했던 제품, 제가 써보고 너무 좋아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오늘은 위너에서 국내 유일하게 출시를 한 초광폭 마그네틱 바입니다. 기존 시중에 출시가 됐던 모든 마그네틱 바는 24mm쯤이었어요. 아마 제가 지금 정확하게 지금 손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걸걸요. 차이가 나봤자 1, 2mm 차이지 거의 규격화가 돼 있었습니다. 그래서 다들 아마 생각만 하셨을 거예요. 이게 자석 센 거 못 만드나? 근데 출시가 됐더라고요. 제품의 치수가 이게 말이 안 돼요. 오늘 뭐 스펙값 같은 거 없으니까 바로바로 알려드릴게요. 기존 24mm에서 이게 54mm쯤으로 늘었고요. 공구를 붙일 수 있는 폭은 530mm, 설치 규격은 최소 640mm가 돼야 됩니다. 어디 한번 붙일 수 있을 때까지 붙여봐 이런 느낌으로 출시가 됐다랄까? 사실 기존 위너 제품도 똑같았어요. 24mm로 출시가 됐었기 때문에 작은 수공구류나 비트류만 간혹 붙여 쓰고 있었거든요. 근데 얘는 야, 이게 빠꾸 없습니다. 수공구들 붙는 건 당연하고요. 이게 망치가 이게 뭐 그냥 일반 목수망치 같은 게 아닌 해머류가 척 하고 달라붙어요. 본사 피셜 최대 30kg까지 붙일 수 있다고 합니다. 이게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어요. 감이 안 오실 때는 덤벨을 생각해 보세요. 덤벨 30kg이면 어마어마한 무게거든요. 웬만한 파이프렌치까지 모두 붙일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됩니다. 근데 저한테 이게 알루미늄 파이프렌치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철 파이프렌치가 없더라고요. 물론 이게 제가 리뷰를 하려고 지금 쓰고 있던 게 아니라서. <laughs> 그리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꿀팁, 이게 꿀팁은 아닌데요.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우리가 툭 튀어나와 있는 자석바 싫으신 분들 있잖아요. 지금 가지고 계신 자석바가 있다. 좌우 플라스틱을 빼보세요. 빠집니다. 그러면 벽면과 최대한 밀착을 시켜서 설치를 시키실 수도 있습니다. 그 부분을 팁 아닌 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, 하지만 이게 아쉬운 점이 있더라고요. 이게 처음으로 시도하는 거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사이즈가 one size로 출시가 됐어요. 야, 이게 제가 기둥이, 저희 사무실에 있는 기둥이 그래도 꽤 굵은 기둥에 속하거든요. 근데 이게 설치가 안 돼. 이게 640mm 정도가 최소 설치 규격이다 보니까 웬만한 기둥에는 설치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문이나 벽면에 설치를 해야 된다는 그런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. 오늘은 위너에서 출시한 초광폭 마그네틱 바를 소개를 해봐드렸습니다. 오늘 소개를 해드린 마그네틱 바 10분께 나눔 이벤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에 이 제품 어떻게 활용을 하실지 댓글 남겨주신 후 나눔 이벤트 신청을 해주신 분에 한해서 베스트 댓글 선정해 제품을 보내드리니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. 지금까지 철물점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